세금의 기초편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가장 기본적으로 이해하기 쉬운게 은행 관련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예금자가 은행에 예금을 일억을 했다고 하면 은행은 이자를 계산하기 편하게 일 퍼센트를 준다고 할게요. 그러면 연간 일억을 내가 예치했으니까 일억 곱하기 일 퍼센트인 백만 원의 이자를 예금자한테 준다는 얘기겠죠. 여기까지는 이해하셨죠?
일단 예금자는 백만 원 받나요?
아니요. 법의 이자 소득은요, 기본적으로 십사 퍼센트와 일 점 사 퍼센트를 내세요라고 규정이 있어요.
두 가지를 내는 건 또 뭐예요?
우리나라 세금의 종류에는 크게 국세가 있고요, 지방세가 있어요. 은행에서 예금을 하고 이자 소득이 생기면 이자 소득과 관련된 국세는 십사 퍼센트를 내세요라고 그냥 규정이 돼 십사만 원을 내야죠. 근데 지방세는 국세의 십 퍼센트를 내세요라고 돼 있어요.
국세에서 십 퍼센트를 또 지방세로 내야 되나요?
맞아요. 이자 소득세를 은행에서 미리 떼는 것을 원천징수라 하죠.